여러분 안녕하세요. 안녕. 여러분 주말 잘 보내고 계신가요? 날씨가 너무 덥네요. 너무. 안녕. 저 공부하고 있었어요. 저 요새 공부 열심히 하거든요. 저 요새 일본어 공부 되게 열심히 해요. 가타카나도 다 외우고. 대학원 공부요? 그것도 하긴 하죠. How are you? 공부하는 남자. 근데 저 원래 그 뭐냐, 제가 공부할 때 민주 형한테 잘 물어봐. 제가 집중력이 없거든요. 제가 집중력이 굉장히 없기 때문에 특히 공부할 때 그래서 한 5분 하면은 잠들거나 정신을 잃어요. 근데 요새는 약간 팁이 생겼어요. 제가 정말 그냥 아무것도 안 하고, 그러니까 아무것도 안, 고요한 상태로 이렇게 뭘 공부를 하면은 100% 잠들고요. 그냥 바로 그냥 잠들고요. 근데 노래를 틀어놓으면 제가 노래에 집중해서 또 이게 안 들어와요. 근데 제가 최근에 진짜 우연히 그 드라마를 보는데 살짝 드라마에 집중, 그 뭐냐, 드라마 공부를 하는데 되게 잘 배워지고 그러는 거예요. 그래서 요새 드라마 틀어놓고 자. 백색 소음이 뭐예요? 나랑 이름부터 I hope you are doing well. Thank you. Are you getting the comeback? Yes. 얼굴이 안 보여서 곤란해? 제가 면도를 안 했어요. <laughs> ASMR 들으면 잠들어서 안 돼요. 잔잔한 생활소음? 생활소음은 굉장히 잘 들리기 때문에 전 드라마 켜놓으면 좋더라고요. 한국어 수업 중인데요. 화이팅! 어디 있냐? 보고 싶어 진짜로. 제발 내 얼굴 보여줘. 유유. 흑흑. 가타카나는 다 외웠습니다. I love you too. 지펀. 지펀이 뭐지? 목소리 괜찮아? 네, 괜찮습니다. Miss you, miss you too. 저는 영깡했어요. 여름 싫으다. 그쵸? 근데 전 여름 그렇게 싫어하는 편은 아니에요. 전 겨울보다 여름을 좋아해서 뭔가 그 여름 느낌이 좋아요. Hope your day is wonderful. Thank you. You too. Are you getting sick? No. I'm fine. I'm healthy. 봄이 너무 짧았어, 코로나 때문에. 그러게요. 상반기를 그냥 날려버렸죠. So I'm say hello, shock, please. 이번 여름 16년 여름? 16년 여름 진짜 더웠는데. 그때 진짜 더웠는데 막. 와, 그때 16년 여름은 생생하게 기억나요. 그 미니 팬미팅하러 막 나 바닥이 진짜 너무 뜨거워가지고 막 와, 팅커벨 진짜 너무 죄송스럽다 막 계속 그랬었는데 아직도 기억나요. 너무 그 뜨거운. 밥 먹었어요? 아, 아직 안 먹었어요. 뭐 먹지? こんにちは。お昼ご飯食べた？いいえ、食べじゃない。Your English is getting better. Really? 아랍의 팬들 계속 응원할게. Thank you, 아랍. 아, 좀 먹어야겠네. 그러게요. 여러분 식사하셨나요? 저 여기서 9시에 일어나거든요. 서함 best boy. Thank you. 베라 신상이 뭐예요? 베라도 신상이 있나?
When are you coming back to Chicago? I don't know. Call me. Call my company. And Corona is kill, please. 모르겠어요. 요새 일찍 눈 떠요. 지금 먹는 중이에요. 맛있는 식사하세요. Come to Singapore. Okay. Call me. Call my company. 오, 영어 점점 늘어. 아, 제가 요새 드라마를 더 많이 보게 됐거든요. 근데 막 미드도 보고 일드도 보고 뭐 뭐지? 그러다 보니까 좀 그래도 살짝 좀 늘지 아닌가? 뭐 늘진 않았겠지만 그래도 뭐 조금 뭐 이 정도는 뭐. Are you killing yourself busy these days? 이건 모르겠다. So if I did cover to fade, how can I send it? 커버해달라는 건가? Are you watching shows right now? 쇼? 무슨 쇼를? 오피스. 저 일본어 공부하나 슬슬 읽게 되었죠. 아, 히라가나는 작년에 마스터했죠. 커버하면 어떻게 보내냐? 아, 그 커버를 하신 걸 저한테 어떻게 보내냐고요? 그거 가끔 막 인스타그램에 저 태그하면 저 막 보고 그러는데, sunset 이런 거 하신 거 보고. 바랬어 커버할 건데, 아, your cover Instagram tag please, okay? Philippine too. Okay, call my company. 밥 먹었어요? 아니요, 아직이요. 나는 오늘 아기 새를 구했습니다. 새를 분양받으셨다는 건가? おめでとう. Did you guys get the socks gift Arab fans had sent it to you? Sorry. 요즘에 사진 찍기 어려워서 요새 잘 못 찍었어요.
한국어 어렵습니다. 아, 근데 한국어는 진짜 어려운 것 같아요. 한국어는 저도 못 알아듣는 신조어 뭐 이런 것도 있고 진짜 어려운 것 같아요. 애니메이션을 좋아하니? 좋아하는 건 좋아하죠. 중드도 옛날에 중국어 레슨 때 눈 뜨자마자 오빠 V앱. 어, good morning. 와, 지금 일어났다. 지금 일어났다. 지금 몇 시냐? 예, 아, 그쵸. 그럴 수 있죠. Good morning입니다, 여러분. 과자 덤으로 파타몽의 스티커가 나왔어. 드리고 싶어. ありがとう. Did you have lunch? No. I'm going to lunch. 나 지금 눈 떠서 지금 일어나신 분들이 몇 분, 어마어마하시네. Good morning, good morning to morning. 점심 메뉴 추천? 딱 땡기는 게 없는데. 돈까스. 저 일본어 공부하고 있었어요. 저 요새 등산 자주 해요. What are you going to eat? I don't know. 스크램블. 더 자려다가 사인 V앱에서 듣는 중이야. 제 V앱과 함께 잠드실 수도. 서울은 장마 아닙니다. 등산? 저희 사무실 쪽에 산이요. 아니요? 엄청 그냥 동네 산이던데. 악몽 꿨는데 오빠 목소리 듣고 회복했다. 다행이네요. 산을 추천해달라고요? 산? 산? 산 모르는데? 저 지리산 올라가 봤어요. 정하나요? 정상 못 가봤어요. 맨날 길 잃어가지고. 그리고 뭐라 해야 되지? 그렇게 높은 산이 아니에요. 완전 동네 산. 유산소? 난 유산소 싫어. 길이 복잡해가지고 잃더라고요. 약간 산책로처럼 돼 있어가지고 길이 너무 많아요. 뭐가 정상인지 모르겠어. My mom say hi, hi mom.
아, 저 걷는 건 싫어하는데 유산소는 싫어요. 저 런닝머신 진짜 싫어해요. 그냥 걷는 건 좋은데 유산소는 싫어. 특히 런닝. I miss you too. 처음에 어제 꿈에 나왔는데 닭강정 하나만 사달라고 하니까 정색하더라고요. 섭섭했어. <laughs> 나 얼마 전에 범이 형 연습실 갔는데 범이 형한테 닭강정 사드렸는데. 뭘 몇 킬로를 쳐요? My family are Tinkerbells, even my mom. Thank you. 제가 잘 마시는 음료? 요즘 음료 잘 안 먹어요. 물? 원래 스트레스 받을 때 걷는 게 좋대. 왼발 오른발 왔다 갔다 하는 게 좌뇌 우뇌 사용해서 뇌에 채인 나쁜 생각을 흘려보내. 저 그래서 스트레스 받으면 걸어요. 크나큰 영어 담당 지훈이었어요? 언제? 언제요? <laughs> 처음 듣는 소린데? 약, 약, 치. 네, 준비하고 있죠. 데드리프트 몇 킬로? 모르겠는데? 몰라요. 시키면 시키는 거예요. I can't wait for the KNK next. 뭐 이거 어떻게 읽어? Next lace? Necklace? I die Bokumo. Are you excited to release the album? 음, 음, Summer? 틈틈이 하고 있죠. 일어나자마자 처음 방송 너무 좋은 일을. 굿모닝. 점심 뭐 먹을 거냐고요? 모르겠어요. 딱히 땡기는 게 없네요.
일본 드라마 뭘 보냐고요? 아, 최근에 본 거 있는데? 그거. 아, 그거 뭐지? 그거 달리기 하는 드라마였는데? 제목이 기억이 안 나네. 유광인가? 오늘은 사진 찍으러 안 가요. 네클라스. 아하. 그래서 잠깐 켜봤습니다, 오늘. 아직도 주무시는 분들도 계실 거고, 일어나신 분들도 즐거운 주말 보내시고요. 다들 냉방병 조심하시고요. 모나미펜. 이제 가보려고요. 밥 먹고 또 오도록 하겠습니다. 즐거운 주말 보내시고요. 빠이빠이. Have a good day.